예, 여기가 그 정동영 의원의 그 부모님 그 구강터 자리입니다. 여기도 입구에 막 이 검은 그걸로 비닐 같은 걸로 뭐 거물이죠. 그런 거 덮어놨는데, 여기가 그 저, 저 밑에 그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묘 그, 그 뒤쪽에 그 혈처에서 약간 사선 방향으로 후면 이제 면배 배가 되니까, 보통은 보면 뒤쪽에 혈의 뒤쪽 부분이 그 좀 흉에 잘 걸리거든요. 비석은 뭐 아직 그대로 그대로 있네요. 지금 가져가지는 않았네. 나중에 가져갈는지 뭐. 지금은 그 임실 그 그쪽에 그 옥정호인가 뭐 그 호수대 근방에 모셨다는데, 이따 제가 한번 가볼 겁니다. 요번에 그 전주을에서 전국 최다 득표수를 한 게 그 부친하고 부-, 모친 그 묘를 이장한 어떤 그 그런 거하고 상관이 있는가 한번 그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어른이 이제 도의원을 그 지내신 것 같아요. 면장도 하셨던가 제가 그, 그렇게 기록 한번 본 것 같은데, 어, 모친은 이제 전희씨고 이형옥 여사시네. 임자로 난 임자 자자 뭐 이렇게 돼 있네. 시조는 고려조의 호장공 휘 회문이다. 여기 이제 뒤에가 여 회문산이 가깝죠, 여기서. 요 뒤에 뭐 그 선치는 이제 아호가 어석이고 휘가 현모다. 저 밑에 이제 그 봤으니까 시문에 능하고 상당히 그 빈민을 돕는 등 덕을 많이 베풀었다. 어른이 그 제 집안에 종손인 것 같아요. 율북에서 태어나시고 그 하서 김인우 선생의 후손이시니까 그 집안이 그 참 명문입니다.
아, 하서 김인후 선생이 아니죠. <laughs> 제가 참 착각이, 정광자, 예. 정광자 선생의 후손이고, 그 정광자 선생의 동생이 이제 영의정 지낸 정광필이고, 그 이제 그 할아버지가 이제 그 예천 쪽에 그 정사 선생, 그 정사묘가 또 조선 팔 대 명단에 들어간다 뭐 이래서 사람들이 거기 많이 가는데, 발봉은, 발봉은 뭐 거기 아닙니다 사실은. 근데 뭐 워낙 많이 알려져서 보기는 좋으니까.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제 결혼을 하시고, 하셨네. 하시고, 이천, 이천오 년에 돌아가셨네. 예. 이천오 년에 이제 돌아가셨다고 돼요. 여기 그러면 뭐 한 십오 년, 십오 년 정도 있었던 것 같네요. 그 어른은 뭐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육십구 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 여기 잠깐 제가, 예, 여기는 체크를 해보니까 그 상당히 <laughs> 독특한 자리입니다. 야, 이런 데가 제가 그 박정희 대통령 그 조부모님 묘역에서 그 길흉이 이렇게 이, 이 종으로 이렇게 막 갈라지는 걸 보고 참 독특하다. 어디 가도 이런 데가 잘 보지를 못했다 했는데, 여기도 이 길흉이 이렇게 종, 종으로 갈립니다. 이 아까 저 위에 그 정조 부모님 그 묘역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 맥이 그 저, 저, 저 할아버지 할머니 그 묘역으로 내려가는데, 저 중간에서 하나 이렇게 분맥이 돼 가지고 요쪽으로 들어왔어요, 묘역으로. 이 바위가 이거 있다고 해서 이게 기맥이 그 막히고 이러지 않거든요. 근데 요쪽으로 하나 들어왔는데 아주 독특하게도 또 요쪽으로는 이 수맥이 또 내려옵니다. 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전에 그 어른 묘가 이제 한 이쯤에, 이쯤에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여기 지금 이 수맥의 그 영향을 요쯤에서도 받거든요. 요까지. 예, 폭이. 그래서 이게 만약에 요, 요쪽에 있었다면 그 걸쳐져, 상당히 그 길흉이 걸쳐져 있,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혈은 이쪽인데, 정확한 지점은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여기 이제 한, 한 십칠 회절 가까이 이제 되는 자리인데, 여기 이제 흉도 살짝 경계선에 걸려 있고 이래서 제가 그때 사진으로 볼 때는 여기 아마 이렇게 사각, 사각으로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신 것 같던데, 어쨌든 모친이 여기 이천오 년도에 들어오면서 그 이 부친의 그 한 십칠 회절 가까운 그런 그 기운이니까 대선 후보까지는 아마 가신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상대가 그 이명박 대통령 그 보면은 그 이명박 대통령의 할머니 그 남편 문씨 묘가 그 고주, 고주산 그 자락에 그 연소혈처럼 그래 있는데 그 한 십팔 회절이 조금, 조금 넘거든요. 그러니까 나보다 강한 상대를 만난 것도 좀 있고, 이천오 년에 여기 이제 모친이 여기 수맥 걸린 자리에 들어가시니까 그 영향을 바로 이제 받, 받고 이래서 아마 대선에서 이제 좀 표차가 많이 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수맥 걸린 자리를 옮기신 건 참 잘하신 거예요. 여기 보면 이게 이거 이런 자리 참 그 잡아내기 어렵습니다. 이게 기감이 없는 사람은 이런 자리에 오면 이게 현기적으로 아무리 봐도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천천히 이렇게 엘로드 들고 가보면 여기 잡아당기잖아요. 여기 뒤로 오면 또 원위치하고, 그러니까 천천히 앞으로 가보면 여기 잡아당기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수맥이냐 아니냐 하는 거는 이제 가보면 알아요. 수맥은 폭을 벗어나면 나와버리니까. 근데 이게 계속, 계속 잡잖아요. 안 놓잖아요. 여기 와도. 예. 그러니까 여기 혈이 맺었는데, 이게 이제 아마 부친인 묘를 사각으로 해서 여기 이제 이쪽에 쓰신 거 아닌가 싶어요. 여기 이제 흙의 모양을 보니까. 그러니까 한 십칠 회절 가까운 그런 자리니까 그 통일부 장관도 하시고 또 뭐 다선 의원도 하시고 또 대선 후보까지 되셨는데, 이게, 이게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바위가 혈에, 혈에 그 영향을 받는데 저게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이천오 년도에 여기 이제 모친묘 여기 쓰시면서 그 안 좋은 기운을 바로 받아버리니까, 여기 수맥도 여기 지나가 보면 여기 이제 수맥도 잡아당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또 혈같이 반응을 합니다. 수맥도 여기 잡아당기는데, 여기 이제 혈처럼 잡아당기는데 대신에 수맥은 그 폭을 벗어나면 이게 탁 나와버리거든요. 이 지나가 보면 돼요. 예. 여기서 벌써 벗어나잖아요. 예. 저쪽으로 안 가거든요. 수맥 폭을 이제 벗어났으니까. 이쪽으로 이제 수맥이 내려오는데, 여기 이제 모친을 모시면서 상당히 이제 안 좋은 그 영향을 많이 받으셨다. 그래서 여기, 어, 뭐, 혈에서 또 저거 한 거는 뭐 또, 뭐 그것도 어쩔 수 없지만은 합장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 제대로 아는 사람이 만약에 조언을 했으면은 반드시 합장하시라, 여기 쓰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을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수맥에 있는데 자리에 모시니까 안 좋은 영향이 바로 갔죠. 지금 운안리 쪽에 그, 그 옥정호 그, 뭐 그, 그 옆에 그 자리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번에 또 당선이 되셨으니까 또 그 자리도 뭐 괜찮은 자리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 자리 여기를 만약에 처음에 어머니 모실 때 일, 여기 따로 모시지 말고 반드시 합장하시라 했으면 아마 승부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 근데 이제 저기 아쉬운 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묘가 그 큰 자리 놔두고 그 밑으로 내려버렸다는 게 좀 아쉽죠. 예, 하여튼 뭐, 뭐 역사의 흐름이라고 생각하고 이 뭐 또 그래 바라봐야 되겠죠. 이제 여기는 이렇게 조, 이게 종으로 이렇게 길흉이 갈리는 데가 참 드뭅니다. 혈이 내려와 있고 수맥이 또 같이 옆에 내려오고, 이게 현기적으로 이거 봐서 이거 알겠습니까? 뭐 결과가 안 좋으니까 야 이거 바위가 흉하다 이래가지고 이거 덮어라 뭐 이래가지고 뭐 조언을 한 것 같은데, 왜 그 이 본질을 파악을 안 되니까 자꾸 이런 지엽적인 데 매달리거든요. 이 다, 다 벗겨가지고 정상적으로 해놓으면 돼요. 말로 이래 해놓습니까? 이게 이러니까 이 풍수하시는 분들이 이현령 비현령이다 뭐 그런 이야기 들어도 할 말이 없는 거죠. 예, 하여튼 이 자리는 아주 그, 어, 이 제열을 하는데 굉장히 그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
예, 하여튼 그래 공부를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저 운안리 쪽에 그 한번 가, 가보고 다시 그 쪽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 정동영 의원의 그, 그 부모님 그 묘, 그 이장한 그 곳에 왔습니다. 이 앞에 호수가 그 옥정호 호수라고 하는데 상당히 큽니다. 예, 일반적인 호수 크기가 아니고 무슨 어, 마치 바다를 <laughs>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예, 마치 충주호, 충주호처럼 그렇게 상당히 큰 호수 같습니다. 그 산세가 상당히 좋은 그 모양을 하고 있어서 느낌은 좋은데, 요 뒤에 그 여기 이제 요 부모님 그 묘를 옮기신 것 같아요. 이 항공사진을 보니까 이천십팔 년 뭐 그때까지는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 요 자리가 이래 흔적이 보이길래, 근데 또 이천이십 년에 윤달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 년 그 윤달 들 때 그때 옮기시지 않았나 하는 걸 추측은 해봅니다. 저 능선이 저 위에서 요렇게 흘러오면서 요렇게 이제 내려가는데, 여기 이제 뒤에 바위가 요렇게 보이죠. 예. 상당히 바위 있는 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구강터에도 바위가 그게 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었는데, 이제 여기 이제 이런 데는 이제 자리가 만들어지려면 이제 와혈로 만들어지니까 하여튼 올라가서 잠깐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그 당선되시고 뭐 한번 다녀가셨는지 꽃다발이 예, 묘 앞에 놓여져 있네. 여기가 뭐 부친 묘고 여기가 아마 모친 묘인 것 같은데, 여기는 자리, 여기 자리가 됐습니다. 여기 요 꽃다발, 꽃다발인데 요게 혈을 맺었어요. 그 제가 살짝 그 앞에 서, 서서 체크해 봤는데, 저 위에 능선에서 이게 오다가 열로 하나 떨고 가지고, 예, 요소에 살짝 감으면서 요렇게 요 혈을 요 맺었어요. 요거가 뭐 한 십삼 회절 되니까 요게 한 십이 회절 되고, 저 모친묘도 한 뭐 십 회절 가까이 되죠. 그럼 뭐 국회의원, 어, 당선될 수 있죠. 예.
이게 능선에서 오다가 이렇게 이 기맥을 하나씩 이렇게 분맥돼서 떨구는데, 요 희한하게 요 정확하게 요 혈 있는데 요 자리를 차지를 하셨네. 그 본인, 본인 복이시죠 뭐. 어른 복인가요? <laughs> 이거 뭐 저기 이제 저쪽에 조고, 예, 저쪽 보고 아마 좌양은 여기서 보니까 저, 저거 보고 잡으신 것 같아요. 저쪽에. 예. 저 뭐 군데군데, 예, 이 뜯어먹을 게 많습니다. 다 뭐 이런 귀성의 역할을 하니까. 청룡방도 그렇고, 여기 옆에서 요렇게 엘로도 이렇게 체크해서 들어가 보면, 천천히 지나가 보면 혈이 있으면 이제 잡아당기겠죠. 예, 여기서 잡아당기죠. 예, 다시 뒤로 갔다가 천천히 다시 가볼게요. 예, 여기 잡아당기잖아요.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여기 혈을 맺었어요. 이게 옆으로 가도 계속 그 혈은 잡아당기거든요. 예, 놓지를 않잖아요. 여기. 수맥은, 수맥은 없습니다. 보통 이렇게 혈이 있으면 이, 이, 이 양쪽에 이제 수맥이 내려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 여기 이제 이쪽 지나가 보면 수맥이 있으면 이제 그 잡아당기는데 수맥은 없어요. 여기, 여기로 이제 한 십 회절 가까이 못 치면도 자리가 된 거죠. 이런 게 바위가 드러나 있으면 이제 좀 약간 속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여기 뭐 이장은 잘 하신 것 같아요. 그 원래 있던 데는 모치묘가 그 수맥에 그 걸려서 계속 거기서 안 좋은 기운을 그래 보냈는데, 지금 뭐 다시 뭐 대, 대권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안정적으로, 예, 정치를 이제, 이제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게 그게 이제 본인이 바라시는 거겠죠. 예, 하여튼 뭐 여기 이장 하신 거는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 또 이 년 되는 것도 본인 행운이죠. 예. 그 다음 뭐 때 엄덕이라고 보면, 보면 되겠죠. 예, 여기는 이 정도로 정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